외모, 학벌, 연기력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여자 연예인이 있죠. 바로 서지혜인데요. 서지혜는 왜 소위 말하는 탑스타가 되지 못한 걸까요? 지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서지혜의 경우 길거리 캐스팅으로 연예계 입문하여 다양한 필모그래피를 쌓았는데요. 현재 데뷔 이십 년 차이지만 이름보다는 얼굴이 알려져 있는 배우라 말씀드릴 수 있으며 같은 나이대인 신민아, 남상미, 한지혜 등과 비교했을 시 인지도면에서 크게 밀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서지혜의 경우 앞서 말했듯 다양한 필모그래피를 쌓아왔지만 소위 탑스타들이 갖고 있는 인생작이 없다는 게 특징인데요. 서지혜 출연작 중 가장 사랑을 받았던 사랑의 불시착 같은 경우 주연인 현빈, 손예진의 임팩트에 밀렸으며 도도한 커리어우먼으로 주목을 받았던 질투의 화신에서는 주연인데도 불구 분량이 크진 않았습니다. 흉부외과 역시 열연에도 불구 소지섭 주연의 경쟁작 내 뒤에 테리우스 화제에 밀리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차가운 이미지로 인한 역할의 제한을 들 수 있는데요. 서지혜가 맡은 역할들을 살펴보면 냉철하고 도도한 이미지의 역할이 대부분이며 송승헌과 함께 출연한 저녁같이 드실래요의 경우 발랄하고 씩씩한 여주인공으로 변신, 인생캐를 경신했다는 연기 호평을 듣긴 했지만 시청률의 부재로 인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사실 서지혜의 실제 모습은 극중 도희의 모습과 많이 닮아있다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조용하고 차가울 것 같지만 평소 밝으면서 호탕하고 똘기 있는 성격으로서 차가운 도시녀 역할만 들어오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서지혜의 경우 내놓으라 하는 탑급 여자 연예인의 위치는 아니지만 꾸준한 활동과 몰입감 있는 연기력, 호감 이미지로 인해 앞으로도 꾸준히 매스컴에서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며 인생작을 만난 날이 하루 빨리 다가왔으면 하는 바램을 가져봅니다. 서지혜의 최근 근황으로는 이십삼 년 이월 빨간 풍선을 끝으로 휴식기에 접어들고 있으며 차기작 소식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배우 서지혜가 탑스타 되지 못한 이유 뭐라고 생각하시나요?